제품 잘 몰라서 매니저님 부르신 거예요? 본사에서 파견 나오셨다 그러더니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까 밖에서 봤던 박수보다 너무 작은데? <laughs>
혹시 여기 사랑의 열매에 대해서 좀 알고 오신 게 있나요?
네. 가장 대표적인 기부단체. 빨간 열매. 근데 어떤 과실이에요?
세 개의 열매가 하나는 가족, 하나는 나, 하나는 이웃. 초록색 줄기는 이런 따뜻한 마음을 하나의 줄기로 모아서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자.
제가 레인보우의 초록이잖아요. 위에 재경 언니, 나.
그럼 이제 지숙 씨가 해주실 일은 한데요.
어? 뭐, 뭐예요?
재능 기부를 해야 돼요.
제가 버나요? 어, 근데 쟤는 비싼. 안녕하세요. 여기 미니골드 맞죠?
맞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본사에서 파견 나온 손주리입니다. 옷 갈아입고 이제 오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갑자기 옷부터 갈아입는다고요?
아, 예.
왜 언니는 안 입고 있어요?
아니, 저, 저 본사.
뭐야, 왜 나는 안, 나만 입고 언니는 안 입고. 언니 이쁜 옷 입고 나는. 선배님!
아, 어, 안녕하세요.
선배님 저 왔어요, 선배님.
어, 너무 예쁘신 아니에요?
어, 그래요? 그래요?
저희보다 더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 언니도 어울리니까 입으라니까 왜 사복 입고 있어요, 왜? 어, 그, 이거 미니골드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다 미니골드 거예요.
이것도 미니골드?
그럼요.
이것도?
그럼요.
이거, 이거 다?
네.
어, 이것도?
네, 목걸이도 다 미니골드 거예요.
어, 이쁘다. 이것도?
네. <laughs> 저희 미니골드 직원은 다 미니골드.
어? 로이드.
아니에요.
근데 오늘 어떤 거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원래 다들 청소부터 시작하시거든요.
아, 저 청소 잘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청소는 이렇게 뿌리시고, 왜냐면 손님들이 이게 잘 보여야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세요.
네. 아. 뭐 이 정도도 초등학교 때 하던 것 같은데. 자, 자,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기대서 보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게 볼 땐 좋은데 보고 나서 이제 손자국이 남는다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보고 보시면 또 한 번씩 다 닦아야 되는.
아, 그래야 얘네들이 잘 보니까. 와, 예쁘다. 어, 여기 묵주반지도 팔아요?
그럼요. 아, 자, 자, 잠시만 매니저님.
제품 잘 몰라서 매니저님 부르신 거예요?
아, 예.
본사에서 파견 나오셨다 그러더니 진짜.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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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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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요. 저희 나눔 명문기업 사랑의 열매 함께한 러브체리시 제품입니다.
아. 아, 이거, 이거 콜라보 한 거 이게 이렇게 많았구나. 그러니까 이게 기업에서 기부하면은 이런 걸 주는 거죠?
그쵸. 저희가 이제 함께 하고 있으니까 요러, 요렇게 러브체리시 제품은 판매한 제, 제품, 아, 차, 차, <laughs> 저희 러브, 러브 체리시 제품은 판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무실에서만 그렇게 있으니까 이 말이 안 나오죠, 진짜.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요, 이게?
러브 체리시 제품은 <laughs> 판매 수익금을
네. 판매 수익금을 얘기해 주세요.
아니, 판매 <laughs> 아니 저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혼나요.
네.
<laughs>
열심히 청소하고 계세요?
네.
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거, 이거 새로 나온 거 맞죠?
네. 네, 맞아요. 미니골드 봄 신상품이에요.
네.
매그놀리아라 그래서 여성스럽게 하시기 너무 괜찮으세요.
음, 너무 이쁘다.
깨끗하고. 너무 예쁘죠?
어, 이쁘다. 이 자개예요?
네, 자개가 들어가서 굉장히 은은하고 여성스럽고 너무 예뻐요.
아. 네.
한번 해보실래요, 목걸이?
네. 가격표 한번 봐도 돼요?
해보시고. 음, 정직한 가격.
어, 괜찮네.
네.
어, 좋은데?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
설레는데 누가 이렇게 해주면. 오빠 나 이런 거 좋아한다.
여성스럽고 너무 예쁘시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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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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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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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약간 부잣집 막내딸 같지 않아요, 약간?
저기 커플들 한번
아, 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아세요? 저 레인보우 지숙인데요. 맞습니다. 혹시 구경하실 건가요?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그냥 안 사셔도 되니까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거 괜찮지 않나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매그놀리아예요.
근데 왜 한쪽만 찾으세요?
아, 지금 한쪽 채워주시고 지금 일하러 가셔가지고 한쪽 못 찾는데요. 몇 월생이세요?
십이월생.
십이월? 십이월 너무 이쁘지. 탄... 아, 본인 몇 월생인지 얘기하는 거예요? 아, 본인 끼시려고요? 아니, 몇 월생이신지 여쭤본 건데 지금.
제 생일이 아니고요.
아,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생일이 언제예요? 여자친구 생일이?
아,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이 생일, 오늘이. 한 번만 참으세요. 이거, 이거.
어, 어, 들어가네.
그러니까 들어가.
이거 주문 안 넣어도 돼. 주문하면, 주문하면 오래 걸리는데 이거 주문 안 넣어도 돼. 아니, 코트랑 너무 딱이잖아요, 지금.
의상이랑 찰떡.
어, 근데 이게 빛이 반사되니까 진짜 더 이쁜 것 같다.
그죠, 이쁘죠? 이게 뭐 손에 있으면 더 이쁜데. 안녕. 아, 오늘 하나를 팔아야 되는데. 어? 안녕하세요. 혹시 뭐 우정 반지 안 맞추실래요? 어떻게 우정 반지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인보우 지숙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미니골드입니다. 네. 아, 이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그냥 구경만 하세요. 그냥 보고.
목걸이를 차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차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럼 심플할수록 좋겠다. 그죠? 뭐든지 잘 어울릴 것 같긴 하지만 저런 이 하트 포인트 이런 것도 핑크골드로 된 것도 너무 예쁘고 저런 것도 괜찮고 뭐 저런 것도 너무 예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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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 거. 저, 저, 아, 여기 있다. <laughs> 문이 안 열리는데. 자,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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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입하시면 삼천 원 할인 쿠폰도 드려요.
이게 라인이 이게 그냥 점점점이 아니에요. 점, 흥, 점, 흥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 아니면 한번 대봐드릴까요? 요거? 요거?
네, 요거
어머, 어학원, 아, 영어학원.
네, A다 영어.
Really? Okay, good, it's good. Very good. 자, 자, 요게 요런 게 진짜 하나 깔끔하게 딱 하면 <gasps> 너무 깔끔하잖아. It's beautiful, so good. 그러니까 왜냐면 목걸이를 많이 안 껴보신 분이면은 좀 가벼운 걸로 하는 게 처음 시작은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저 문제가 있어요. 카드 잃어버렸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 선배님. 어?
네, 일당을 <laughs> 준비했습니다.
준비 안 했는데, 제가 준비 안 했는데, 잠깐 받을 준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어, 세상에. 네.
너무 열심히 일해주셔서 감사해요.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와, 제가 좋은 곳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가벼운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 그거예요? 그 옛날에 유니콘 같은 거예요? <laughs> 그럼 여기다가 바로 넣는 거죠? 네. 저 이거 만져보지도 못하고 그냥 넣는 거. 좋은 곳에 잘 쓰겠습니다. 나눔 리더를 위하여.
위하여.
와, 첫 번째로 나온 거예요.
감사합니다.
제 지갑 좀 진짜 나 좀 하나만 사게. <laughs> 저, 저, 진짜. <laughs> 저 오늘 알바비보다 많이 사는 것 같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안녕.